저 6장,
버전은 어떻게 나눠드릴까요?
A 3장, B 3장으로 해요. 네, 감사합니다. 무거워. 6장 사셨어요? 아, 결국. 오, 애들. 오. 아, 너무 예뻐.
저쪽으로 좀 눌러주시게 저쪽이 더 잘 눌려서 8, 9, 10, 11, 12. 네. 포토카드 꺼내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하자에 있는 포토카드는 당일 한해서만 영수증 갖고 오셔야지만 되세요.
일단
채영님, 아, 너무 예뻐. 와. 채영님 왜 이렇게 잘 나왔어요? 질투나.
저 진짜
이게 시기와 질투.
축하해주시고 저 진짜 중복 거의 없지 않아요?
<laughs> 와. 아니, 그럼 나는 바로 앞에, 그럼 바로 앞에 설마 저도?
와, 대박.
오. 야, 빈칸 그래도 별로 없는데요? 교환하면 되겠다.
진짜 교환을 빨리.
교환 또. 응. 아, 저 너무 떨려요.
응모하신 분 중에 영수증 안 받으신 분 계신가요?
제이.
와, 저 너무 행복해요 지금.
제이. 윤희. 윤희. 신이. 오, 신이. 신이 좋아.
아, 신이 노란색 진짜 잘 어울리지 않아요?
네. 세니. 오, 저희, 오, 대박. 중복이 이렇게 없어.
아이고야.
오, 대박.
중복 하나도 없어요 지금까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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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수미, 수미.
잠시만요. 수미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오, 와, 쟤 담았어, 쟤 담았어요. 채영이.
헐, 헐.
재이, 재이, 중복. 윤희 중복. 아, 마지막에, 오, 대박. 이렇게, 요렇게. 로부터까지 이거부터. 깔만한 도구를 하나도 안 갖고 왔어. <laughs> 생각 없이. 아, 손톱이 없어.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아, 너무 떨려요, 진짜. 진짜 너무 떨려. 이게 바로 앞에 있잖아요. 포스터 세은이. 포스터 세은이. 아니야, 지금 포스터는 나중에 보고. 하나, 둘, 셋. 뒤로 돼 있다.
이거 근데 손 진짜 조심해야 돼요.
오! 윤이다.
윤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시작 좋아, 시작 좋아.
수미, 수미.
이것도 랜덤인가요? 이게 스크래치, 아. 이게 시향지고 이게 스크래치.
근데 이걸 어떻게 저거를 빼볼지.
그니까요. 스크래치 애들 얼굴이 있는데? <laughs> 오케이, 하나.
맞아요. 무서워. 7층이라서 뭔가 더워.
좀 무서운데요? 짜잔, 짜잔. 포스터는, 단체인가? 아닌데.
아.
<laughs> 윤이다. 윤이. 재이.
오!
시은이. 오케이, 오케이, 최애.
아!
<laughs>
이거 교환 안 돼요? 여기 안 돼.
아, 님들아, 봐줘요.
까졌는데 완전.
그러게, 이거 완전, 이거 될 것 같기도 하고. 이 정도는 안 내주나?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찍어보고. 누가 까진 거야? 윤이? 하잉.
아.
윤이 중복이 뜨면은 굳이 바꾸지 않겠어. <laughs>
채영아! 채영이 딱 그거 해줄 것 같아요. 거기 있지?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이거 제이?
이거.
누구지? 수민이야, 진짜 너무 예뻐요.
오케이, 오케이. 다 예뻐.
윤희!
오, 그리고 뒤는 스크래치는 제이.
시은이!
아, 시은아, 왜 겹쳐놔?
교환하실래요? 아, 일단 뜯어보고.
일단 나머지 까보고.
맞아, 맞아, 맞아. 윤희.
다른 윤이.
맞네, 맞네요.
오. 저희 둘이 합치면 윤이 컴플.
아, 몰라서.
제이.
제이!
너무 귀여워.
거의 둘 다 앨범 포토북에는 관심이 없고.
채영이 아니에요? 채영이. 오케이.
최애가 나왔고, 제이 나왔어요.
오, 대박.
저도 라짐.
여기 하트.
제이 볼 날리는 거 진짜.
와, 제이 너무 예뻐. 와, 너무 예뻐. 와, 기절.
아, 이거 어떡하죠?
제이 누구예요?
수민이요.
아, 일단 인식해놔. 저희 같이 내려가서 물어봐요.
네, 교환되는지.
물어보고. 시은아. 박시은. 윤.
수민이!
오. 수민이. 버스도 시은이가 재이. 오. 아, 얘네들, 아, 괜찮아, 이 정도면. 윤이. 어? 아까 여기서 윤이 나왔던 것 같아. 어? 바로 가져오죠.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쵸, 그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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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그래, 그래, 여기 있네. 어? 이거 바로 보자.
윤이 지금 세종?
아!
어?
<laughs> 급짜기 여기 저희 <laughs> 수민이 모음집이네요, 저희.
중복. 수민박. 이거 한 장인 거.
그냥 갈겨버려서 몰랐지만.
사실 이 카드로 나가니까.
네. 그냥 정신 놓고.
맞아요.
일단 갈기고 본다는 마인드. 어? 수민이. 와, 오늘 수민이의 날인가?
진짜 수민박.
그럼 다른 분들도 수민이가 <laughs> 많이 나오셨으려나?
그럴지도.
제이, 어? 제이? 에? 응. 이거 나오신 건가? 어? 다른 제이네.
쟤 너무 예뻐요, 진짜.
이거 그냥 빛깔 느낌.
이거.
<laughs> 응, 아, 뭔지 알죠?
아, 알죠, 알죠.
어? 윤이. 아니, 뭐지? 아니, 윤이가 지금 <laughs> 윤이랑 윤, 야, 여긴 윤과 수민의 제이, 이것도 제이고.
살짝. 수민이랑 윤희가.
와, 저 당황스럽네.
우와, 저는 지금 뭔가 매치되는 게 거의 없어요.
그게 좋은 거죠. <laughs> 그게 좋은 거죠.
팔이 후들후들거리는 느낌.